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버블입니다.
이서가입니다.
오늘은 사과가 홍대 투어를 하고 왔는데 홍대 투어에서 산 물건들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씩 소개시켜주세요.
이거는 열쇠로 된 키링이고, 이거는 파샤라고 하죠. 파샤, 귀멸의 칼날 파샤고, 이거는 무한열차 편이고, 이거는 이번에 나온 2기의 파샤이고, 이거는 가차샵에서 뽑은 거고요. 이거는 스파이 패밀리의 로이드 포저 거의 아크릴 스탠드고, 이거는 그냥 카드. 이건 히어로 아카데미아 카드. 이건 다 이제 여기는 앙스타 카드. 여기는 언니 거. 그리고요. 이거 말고는 다 까봤기 때문에 그냥 까봅시다. 나 이거 얘네 누군지 몰라.
이게 뭐라 그랬지?
짠. 이게 앙스타. 이게 제가 좋아하는 그룹 애들이거든요. 이게 제일 비쌌어. 가서 이게 얘 거가 있었는데 얘 키링이 있었는데 안 샀단 말이에요. 뽑아보고 싶어서. 근데 결국엔 못 뽑았는데 얘 그룹인데 얘가 17,000원인가 했어.
<gasps> 너무 비싸다.
그냥 살 때. 얘가 인기가 많은가 봐. 코리 같은데. 아무튼 비싼 아이이고. 비싼 아이를 뽑았지만 내가 갖고 싶은 건 정작 못 뽑았다. 야.
바닥에 떨어져.
<laughs> 근데 되게 이뻐. 마음에 들어. 이것도 같은 그룹인데 유주류인가? 류인가 류주류 아니면 유주류 아니면 히로? 히로가 아니라 걔도. 아무튼 그 애기인 내가 봤을 때는 얘네 둘이 짝꿍인 애 같아.
나는 아예 모르니까.
아무튼 그렇습니다. 근데 되게 이뻐. 열쇠 되게 마음에 들어. 그리고 다음은 깐 거. 저는 얘가 나왔으면 좋겠었는데 엄마랑 깠을 때 마키가 맞나? 다키랑 따란 나왔고 이 못생긴 탄지로가 나왔습니다.
나왔네.
다음 이건 무한열차편. 제 마음속 지금 제 마음 같은 <laughs> 파샤고요.
<laughs>
멋있는 우리의 렌고쿠와 뉴 인기 많은 친구가 나왔습니다.
렌고쿠 나왔네.
다음은 이제 마지막 깡. 저는 여기 나오는 선생님을 되게 좋아하는데 이 친구가 나왔습니다. 얘는 오차코고 얘는 캐츠캐츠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를 까볼까요? 제일 기대되는 아크릴 스탠드. 이거 솔직히 이거 세워두는 거 빼면은 쓸데가 없잖아. 아, 여기 스티커 붙어져 있다. 왜 안 따지지? 응. 우후. 이게 뭐 <laughs> 이렇게 인가? 짜란. 뭐지 이게?
샴페인?
샴페인을 따는 로이드 포저고, 나머지는 다 그냥 콕 카드랑 파샤고 이걸 까볼게요. 이거는 언니 거.
모로카입니다. 여러분 귀엽죠? 여기 안에 스티커 들어있을 거예요.
자, 까볼게요. 언니 뭐야? <laughs>
어, 뭐야, 너무 귀여워. 그래, 중복 아니야.
줄다리기 하는 건가?
이거 당근 먹는 거 아닌가? 당근 서로 당근 뺏어 먹는 거 같은데?
당근 아닌 것 같아. 거기에 그것도 있어. 인형도 있었어. 새로 생긴 게 이거.
모로카 인형? 오, 중복 아니다. 저번에 뽑았던 건 중복 아니죠? 이렇게 모로카
어? 두 개밖에 안 들어있었나?
3개 들어있었던 것 같은데?
이건 두 개밖에 안 들어있니?
그래서 이렇게 오늘 뽑은 이 아이 오늘의 쇼핑.
정말 이게 끝이네. <laughs> 미지씨.
그러면 여기까지 여러분 안녕!